내일이 나무 마라톤인데요. 오늘 달리러 나갑니다. 어제는 달리기에 실패했습니다. 대봉감을 <laughs> 먹고 몸이 좀 묵직해서 달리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기온도 영하고 달리기를 좀 쉬는 게 나은데 내일 시합이기 때문에 어제 달리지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 달리러 나가겠습니다. BCA 먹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바깥이 좀 밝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오늘은 영하의 날씨가 돼갖고 어둠 속에서 달리면 더 추위를 느끼거든요. 자, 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도 굉장히 춥습니다. 바깥에는 바람도 불고 굉장히 추워요. 담배 피는 사람 싫어요. 아무렇게나 휴지를 버리고 꽁초 버리고. 아, 춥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하의 날씨입니다. 바깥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영하의 날씨가 되면 달리기가 많이 망설여지죠. 그리고 저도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밝을 때까지. 어둠 속에 또 나가려고 하면 운동이 굉장히 망설여집니다. 그런데요, 달리기는 영하의 날씨가 영상 한 15도 이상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조금 포근한 날씨에 달리는 것도 괜찮죠. 그런데 영하의 날씨에 움츠리들기보다는 영하의 날씨에 달리기가 더 재밌다. 땀도 적당하게 흐르고 운동거리가 늘어나면서 혹은 더 빨리 달려야 되는데 땀도 많이 나고 호흡도 힘들어지고 이러는 것보다요, 겨울철은 호흡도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안정이 됩니다. 영하의 날씨에 너무 움츠러들지 마시고 달리기는 영하의 날씨가 더 낫다, 이렇게 내이징 하시면 운동이 좀 더 수월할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저는 영하 한 10도가 넘으면요, 이 지하 주차장을 달립니다. 여기가 왕복을 하면요 한 1.4km 나오거든요. 여기는 영상 지금 14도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추울 때, 영하 한 15도 될 때, 그럴 때도 여기도 한 영하 5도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굉장히 추울 때는 지하 주차장을 달립니다. 신호가 바뀝니다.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통과! 두 번째 신호도 통과합니다. 이렇게 아침 운동 나올 때 차를 가지고 나오는데 신호에서 계속 통과되면 하루 시작이 굉장히 만사형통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신호도 통과합니다. 세 번째 신호도 통과.
자, 네 번째 신호도 통과했고요. 다섯 번째 신호도 통과했고, 자, 저 여섯 번째 저걸 통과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도 통과. 저 백석고 앞에 일곱 번째 신호가 있거든요. 저것도 통과해야 됩니다. 자, 금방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도 통과합니다.
GPS가 수신되었습니다.
요거 통과하면 여덟 번째 신호도 쉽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동백섬까지 한 5분 만에 가는 겁니다. 신호 한 번은 받을 거예요. 동백섬까지. 그래도 5분 만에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신호를 받느냐? 아우, 보세요. 여기서도 신호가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교통 흐름이 그래요. 이렇게 오면 여기도 신호가 풀립니다. 그런데 저기서는 걸릴 거야. 자, 여기서 한 번 걸리는데 여기서는 금방 풀려요. 여기서는 한 20초 정도 기다릴 겁니다. 사람들 옷 복장 보세요. 장갑 끼고 후드 모자 쓰고 잔뜩 움츠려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되면 바다 마라톤 팀들이 동해 차원으로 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주차장에 차 댈 데가 없는데 오늘 날씨가 영하의 날씨이기 때문에 동호인들이 좀 적게 나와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차를 주차를 할 수가 있거든요. 동백섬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일출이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깥에 달릴만 합니다. 자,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을 끼고요. 야, 바다하고 아침 햇살하고 정말 멋집니다. 일출 멋집니다. 지금 바다에서 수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추울 건데, 야, 멋지다. 지금 영하의 날씨 달리기가 수월합니다. 호흡이라든지 모든 거 영하의 기온이 되니까 달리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1km 5분 58초. 오늘 햇살을 받으면서 계속 해변 왕복주를 할까 싶습니다. 2km 5분 25초.
안녕하세요. 지금 RXL 메리노 영하 5도 마라톤 장갑을 꼈습니다. 지금 영하 4, 5도 정도 될 거예요. 약간 시려운데 아주 시려울 정도는 아니고요. 그런데 달리는 거리가 늘어날수록 손 시렵고 이런 건 전혀 느끼지 못할 겁니다. 적합하다. 딱 이 기온에 적합하다. 3km 5분 18초. 지금 햇살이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해변주로 하겠습니다. 지금 엄지에 나가면 굉장히 추울 거예요. 햇살 아래니까 이렇게 달릴만 합니다. 4km 5분 18초, 5km 5분 5초, 6km 4분 56초, 7km 5분 7초, 8km 지났습니다. 9km 4분 51초, 10km 4분 53초, 11km 4분 49초, 12km 4분 34초, 13km 4분 43초. 1렙만 더 돌겠습니다. 이 말을 하지 않으면 지금 만약 힘들다면 지금 멈추게 됩니다. 운동하면서 표현을 해야 돼. 훈련 일지를 적으면서 표현을 하고 내내 몇 킬로 뛰고 이러면 한계치를 넘었을 수 있습니다. 표현을 하고 흔적을 남겨야 됩니다. 가계부를 적듯이 자기 혼자만이 볼 수 있는 이런 훈련이지 말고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노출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의 훈련 보면서 훈련 내용을 노출을 시켜 나가야 됩니다. 자, 마지막 1렙 14km 4분 34초, 15km 지나고 있습니다.
17km 지나고 있습니다. 17.3km. 1시간 26분 7초입니다. 상쾌합니다. 처음에 출발하기 전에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햇살을 받으니까 굉장히 포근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달리기를 하지 않고 있다면 지금도 추울 겁니다. 추울 때 운동이 훨씬 더 상쾌하다. 지금 손은 굉장히 포근합니다. 달리지 않으면 또 싫었겠죠. 달려야 된다. 추울 때 웅크리면 안 됩니다. 상쾌합니다. 어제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오늘은 정말 상쾌합니다. 날씨가 추워야 돼, 달리기를 하려면. 지금보다 조금 더 추워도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시합인데 17km를 달려서 많이 달렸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제 와이프가 김장을 하고 와갖고 수육하고 그 다음에 친구 만나서 또 칼국수에 수육하고 시합 전날인데 어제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오늘 많이 달린 이유가 내일 시합인데 체중이 너무 무거워 갖고 체중 내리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온천으로 와 있습니다. 0175. 목욕 전, 목욕 후.